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우영하tv의 우영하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추부 초음파 유도하 중재술, 그러니까 초음파로 신경차단술과 후관절 내측분지 차단술을 시행하는 모습에 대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아직까지는 방사선 투시하에서 경추부 중재술, 그러니까 목에 있는 주사를 시행하는 것이 표준화된 방법으로 되어 있는데요.
맞습니다.
척수는 특이하게도 혈관 척추 바깥 안쪽으로 들어와서 혈액을 공급하는 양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목에 이제 신경근 동맥의 혈행 방향이 주사로 약제를 주입하는 방향과 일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약을 넣다가 동맥으로 주사가 들어가게 되면은 혈전을 형성하여서 척수 혹은 소뇌 등의 경색을 초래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투시장비, 허리 같은 경우는 주사를 투시장비로 많이 놓는데, 목 같은 경우는 이런 혈관들, 특히나 큰 동맥들이 보이지 않고 손으로만 이제 느끼고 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가 있죠.
근데 주사 맞고 음,
이에 비해서 이제 지금 제가 보이는 게 이제 초음파 유도하에 경추부 중재술을 시행하는 건데, 이는 방사선 투시기로는 볼 수 없는 신경과 혈관 등 주요 구조물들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시술을 할 수 있고, 이 주사제가 목표물 주위로 퍼져나가는 정도와 양상을 동영상으로 보면서 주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Vascular.
따라서 이게 주요 신경과 혈관 등의 구조물로 주사되거나 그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고, 주사제가 퍼져나가는 영역을 보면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과 정확도가 높아지는 방법인 거죠.
도플러 잘 모르세요? 가리는
이와 더불어 시술 과정 자체가 이제 엑스레이 투과가 없기 때문에 시술자나 환자 모두에게 방사선 피폭이 없이 시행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용술 라인만 네, 그런
초음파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거든요. 이 초음파 기기 발전과 술기에 대한 연구, 정형외과에서도 초음파학회에서 아주 이게 활발하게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해부학 실습 통해서도 진행되고 있고요. 그런 걸 통해 술기가 아주 발전하면서 경추 5, 6, 7번의 신경차단술 및 상위경추의 주사, 그리고 내측분지 차단술 등은 아주 손쉽게 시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제가 왼손으로 그 초음파 probe를 잡고 오른손으로는 미리 조제한 약을 삽입하는 건데, 초음파 하에서는 이 바늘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바늘이 들어가는 모습도 보이게 되고 약이 퍼져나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대신 이제 그 혈관 타입으로 바꾸게 되면 동맥도 보이게 되는데, 동맥을 피해서 그 바늘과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게 됩니다. 환자분들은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앞쪽에서 주사를 놓게 되면 이제 목을 누르고 동맥을 느껴가면서 주사를 놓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도 있고, 시술 과정이 힘들어서 자칫 잘못하면은 그것을 시술하지 못하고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초음파 하에 주사를 놓게 되게 되면은 환자분도 두려움도 많이 없고 의사 입장에서도 되게 안전하게 시술했기 때문에 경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방금은 이제 6번 신경 차단술 및 후관절 내측 분지 차단술을 같이 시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위에 지금 주입하고 있거든요.
이런 과정으로 시행되고, 초음파 경추 차단술이 수술 전 그리고 시술 전에 시행해 볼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기술이고 효과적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사 맞고 한 40% 좋다고 하셨나? 아마 요거 맞고 하면은 나머지 한 60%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지금 오른쪽 들어간 느낌 없으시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감사합니다.